예, 안녕하세요. 저 몸짱 재활 동주쌤입니다. 자, 절실하고 진짜 간절하다면 제 영상을 보고 동기부여가 되었으면 합니다. 먼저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지금 바로 꼭 눌러주십시오. 저는 저 같은 예를 보여드릴게요. 몸짱 유지하는 비결은 저 같은 경우는 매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매일 헬스장 가서 2시간씩 운동을 해요. 이제 직장 나가는 날 빼고는 거의 헬스장에서 짱 박혀서 운동을 합니다. 어떤 운동을 하냐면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이제 유산소 한 30분 정도 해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1시간 반 웨이트를 해줘요. 집중적으로 운동하는 부위는 저는 팔 이두근하고 어깨, 그 다음에 등, 그 다음에 다리, 하체, 그 다음에 복근, 이런 식으로 합니다. 매일 반복해서 똑같은 운동을 계속 반복해서 해요. 죽기 아니면 살기로 계속 합니다. 그러면은 몸이 점점 점점 변화가 와요. 그걸 이제 본인이 느끼실 거예요. 이제 거울 보시고 자기 몸 변화를 보면은 멸치 몸매도 나중에는 몸짱이 되듯이 똑같아요. 자, 그리고 저는 식단 관리 철저하게 합니다. 건강 관리를 하는데 저는 이제 야채 위주로 많이 식사를 하는 편이고, 그 다음에 이제 닭가슴살, 그 다음에 뭐 이제 샐러드 위주, 그 다음에 이제 고구마, 그 다음에 바나나, 그 다음에 뭐 저기 뭐야 쇠고기, 단백질 위주로 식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견과류, 아몬드 뭐부터 해서 뭐 호두 여러 가지, 견과류를 먹게 되면 이제 포만감이 있기 때문에 군것질을 안 하게 돼요. 저녁에 이제 뭐 이제 배고프고 허기질 때 그렇게 드시면 돼요. 그 다음에 뭐 사과, 하루에 아침에 사과 한 쪽, 그 다음에 우유 한 컵, 그런 식으로. 그 다음에 또 이제 토마토, 뭐 이런 믹서기에 갈아가지고 같이 먹습니다, 아침에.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수면을 잘 자야 돼요. 한 7, 8시간 잠을 잘 자야만이 피로가 빨리 순환이 되고 리듬이, 이 밸런스가 딱 저기 되니까 운동도 잘 되고, 그다음 만약에 잠을 잘못 자게 되면, 잘못 못 자게 되면 피곤이 누적돼서 헬스장 가서 운동할 때도 운동이 잘 안 돼요. 집중력이 떨어져 버리니까. 그래서 운동 효과를 떨어뜨려요. 그래서 잠을 충분하게 자야 몸이 컨디션이 업이 돼 버리니까 운동도 더 잘 되고 근육량도 더 잘 올라오겠죠. 예.
그리고 자, 네 번째는 뭐냐면 저는 사우나를 자주 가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막 몸이 피곤하거나 등 운동 같은 거 많이 했을 때 lat pulldown이라든지 뭐 one arm dumbbell row 아니면 뭐 seated long pulley 막 이런 운동을 invert row라든가 이런 걸 많이 했을 경우 승모근이 많이 뭉칠 경우가 많아요. 등 쪽이. 그럴 경우에는 사우나 가서 따뜻한 물, 찬물 왔다 갔다 수축 이완 풀어줘요. 계속 땀도 좀 빼주고 그러면 뭐 1시간이고 이렇게 해주면 몸이 이렇게 이완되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몸도 개운하고 그리고 기분 전환도 되고 텐션이 됩니다. 자, 그래서 꾸준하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어떤 사람도 몸짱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노력도 안 하면서 포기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절실하고 간절하고 포기하고 싶을 때 제 영상 보시고 운동 동기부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몸짱을 위해서 운동을 하세요. 남자는 몸짱입니다. 운동을 해야만이 건강해지고 자신감도 생기고 뭔가 동기부여가 돼요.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 여러분들 나폴레옹 말이 하신 말 생각나요? 나폴레옹이 한 말. Try and try. 노력하라 또 노력하라. 예? 그러니까 남들이 100번 운동을 해요. 예를 들면 그럼 나는 1000번을 운동한다. 이런 마음으로 가지고 운동을 해야 돼요. 예. 인내와 열정과 노력, 이 세 가지가 합쳐져야 돼요. 자, 오늘 네 가지 몸짱되는 비법, 유지 비결, 동기부여 영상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하신 분들 바로 좀 눌러주십시오. 그래야 다음 영상 제가 영상 제작을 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몸짱을 위해서 헬스장 가서 운동하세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빠이빠이.